원장님이 백내장 수술을 받으신다면 어떤 렌즈를 선택하실까?
아마도 쓸 것 같은데요. 사실 최근에는 쓰다 보니까 기대보다 좋더라고요.
원장님, 저희가 그동안 이제 재수술 사례를 진짜 많이 다뤘잖아요. 근데 영상 올릴 때마다 항상 강조하시는 게 내 눈 상태에 맞는 렌즈인 것 같은데, 저도 그렇고 시청자분들도 이제 슬슬 왠지 이런 생각 하실 것 같거든요. 그럼 나 원장님이 백내장 수술을 받으신다면 대체 어떤 렌즈를 선택하실까?
<laughs> 사실 저도 이제 딱 50이 됐으니까요. 이제 좀 있으면 백내장이 올 수 있겠죠.
진짜 궁금해요. 원장님 매일 수술도 하시고 렌즈도 엄청 많이 하시니까 아무래도 선택의 폭이 넓으시잖아요. 그만큼 고민도 많으실 것 같은데,
맞습니다. 오히려 너무 많이 알고 있고 또 여러 렌즈의 장단점을 또 알고 있으니까 선택하기가 더 고민스럽기도 하죠. 근데 제 눈 상태를 예시로 어떤 과정으로 렌즈를 선택하는지 한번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기도 하네요.
그러면 원장님의 눈 상태를 간략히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?
네, 일단 저는 과거에 양쪽 다 라식을 받았고요. 왼쪽 눈에는 약간의 불규칙 난시, 정확히는 수직 코마라는 형태가 있어요. 각막 위아래가 약간 비대칭인 거죠.
각막 비대칭이면 그 회절형 렌즈 쓰면 안 되는 눈 맞죠?
맞습니다. 이제 박사가 다 된 거예요.
<laughs> 원장님도 조건이 <laughs> 완벽하진 않으시네요.
<laughs> 맞습니다. 또 하나 중요한 게 제 동공이 평균보다 약간 큰 편이에요. 그래서 이전 영상에서 POC나 BBT 같은 연속초점 렌즈는 동공이 작을수록 유리하다고 말씀드렸었죠. 그래서 저 같은 사람이 연속초점 렌즈를 쓰면 근거리 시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죠.
그럼 퓨어스나 BBT 같은 건 쓰기 조금 애매하시겠네요.
맞아요.
그래도 오른쪽 눈은 불규칙 난시 없으시니까 오른쪽만 회절형 다초점 쓰면 되지 않을까요?
그럴 것 같잖아요. 근데 이게 또 좀 문제가 있어요. 제 경우 오른쪽 눈이 주시안이거든요. 우리가 양안에 각각 다른 인공수정체를 넣을 때는 보통 주시안에는 굴절형을 넣고 비주시안에는 회절형을 넣어요. 그럼 주시안으로는 빛번짐이 덜하면서 원거리를 선명하게 보고 비주시안으로는 근거리를 좀 더 잘 볼 수 있거든요. 주시안이 빛번짐에 더 민감하니까요. 근데 제 경우는 반대가 되는 거예요. 주시안의 회절형, 비주시안의 굴절형. 이렇게 하면 좀 불편할 수 있죠.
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?
결국 양쪽에 굴절형 다초점 렌즈를 써야 될 것 같아요.
굴절형이면 렌티스나 프리시즌 중에 선택하시는 거예요?
네, 아마도 프리시즌을 쓸 것 같은데요. 제 직업을 생각해 보면 수술할 때 현미경으로 정밀한 작업도 해야 되는데 이건 원거리 시력으로 보는 거예요. 프리시즌은 원거리가 선명하게 보이거든요. 빛번짐도 적고요. Add power가 플러스 2.75 디옵터라서 회절형 렌즈의 근거리 시력 J2보다는 한 단계 부족한 J3지만 양안으로 보면 J2를 볼 수 있으니까 만족할 것 같아요.
프리시즌이면 원장님이 그 가족분들께도 직접 해주신 렌즈죠?
맞아요. 제가 아버지 형제분이 7남매, 어머니 형제분이 8남매라서 친척분들이 정말 많은데요. 백내장 수술 제가 다 해드렸어요. 가장 많이 한 조합이 주시안의 프리시즌과 비주시안의 클라라온 페놉틱스 mix and match입니다.
그럼 원장님 가족분들한테도 이미 검증이 된 렌즈네요?
그렇죠. 그래서 저도 mix and match를 하고 싶은데 제 눈 상태 때문에 양안 프리시즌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.
근데 어머니께는 제가 알기로 렌티스로 저번에 수술해드렸다고 했는데 그거는 그럼 언제 쓰세요?
렌티스도 아주 좋은 렌즈죠. 특히 라식 후 불규칙 난시가 좀 많을 때 가장 적합한 렌즈예요. 또 주문 생산이 가능해서 다른 렌즈의 생산 범위를 벗어나는 초고도 근시 환자분들도 주문 제작해서 사용할 수 있어요. 사실 최근에는 LAL 렌즈를 쓰다 보니까 기대보다 좋더라고요. 그래서 동공이 작은 분들께는 LAL 플러스로 수술 많이 하고 있어요.
맞아. 그 LAL 렌즈도 있잖아요. 그것도 엄청 좋아 보이던데 그건 안 쓰실 거예요?
네. 만약 제 동공이 작았다면 아마 LA를 선택을 했을 것 같아요. 이게 수술 후에도 도수를 조정할 수 있다 보니 모노비전 정도를 정확하게 맞출 수 있거든요. 예를 들어 한쪽 눈을 마이너스 0.5디옵터 정도 근시를 만들면 근거리 시력이 확 좋아지는데, 이게 사람마다 최적값이 다르니까 조정을 거치면서 최적 도수를 찾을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. 문제는 LAL도 연속초점 렌즈라서 동공이 작은 사람에게 적합하고, 저는 동공이 커서 연속초점 효과가 떨어지기 때문에 근거리 시력이 부족할 거라 프리시즌이나 렌티스가 더 나은 것 같아요.
그럼 결국 또 진짜 내 눈에 맞는 렌즈가 정답인 거네요?
정확합니다. 제가 맨날 강조드리잖아요. 누가 좋다고 했던 렌즈가 내 눈에는 최악일 수 있고, 반대로 다른 사람에게 안 맞았던 렌즈가 나에게는 최고일 수 있어요. 그래서 꼭 각막 지형도, 동공 크기, 망막 상태, 생활 패턴 이 모든 걸 종합적으로 봐야 해요.
확실히 오늘 원장님이 이렇게 원장님 눈으로 직접 예시 들어서 설명해 주시니까 와닿는 것 같아요. 시청자분들께 마지막으로 한 말씀 해주신다면요?
사실 오늘 제 눈 이야기를 하면서 느낀 건데요. 저도 불규칙 난시가 있고 동공도 크고 완벽한 조건은 아니잖아요. 최신 렌즈, 좋은 렌즈 다 쓸 수 있을 것 같았는데 막상 제 눈 조건을 보니까 안 되는 게 많더라고요. 그래서 환자분들 마음에 더 공감 갈 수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 다들 꼭 신중하게 렌즈를 잘 선택하셔서 한 번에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으시길 바랍니다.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. 감사합니다.